자, 음, 우리 이제 어, 교리 시간입니다. 어, 교리가 이제 거의 끝나가는, 음, 아, 그렇지만 일곱, 아, 칠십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믿음에 의한 칭의, 우리가 지난 한 시간을 어, 이어서 오늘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음, 성경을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 믿음에 대한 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칭의, 이제 그, 어, 정의를 간단히 보고 세 문제를 알아봤죠. 오늘도 우리가 한 세 문제 정도 어, 가지고 어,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가 얻는데 치르는 대가가 있는가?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을 해 주실 때 우리는 어떠한 아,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어, 물론 아무런 대, 뭐 조금 이상한 말로 하면 저희 우리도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아, 무슨 대가를 치러야? 아무도 예수님의 말씀은 뭐 값없이 어, 돈 없이 값없이 와서 살아 그랬는데 백 목사는 무슨 가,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그러느냐라고 <laughs> 말할지 모르지만 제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겁니다. 뭐냐면 우리가 예배 시간을 지켜야 되잖아요. 주일을 성수를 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표를 해야 되는, 어, 그래서 십일조를 하고 감사헌금을 하고 뭐 이런 내용들. 어, 어, 물론 대가는 아니죠. 예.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쨌든지 우리가 아, 공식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치르는 대가는 없습니다. 아, 자, 무엇이 있는가 봅시다. 그러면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뭐 없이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 대가는 뭐냐? 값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로마서 팔 장 삼십 절로 넘어가 보면 또 미리 정하신 자들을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했죠. 어, 그냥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결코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 지불할 필요도 지불할 수도 없다. 혹여 인간의 수고와 노력으로 구원, 칭의를 얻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절대적으로 편애이며 편협적인 은혜라고 밖에는 달리 해석할 방법이 없다. 어, 어떠한 그 수고와 노력으로 한다면, 예, 예, 그러죠. 예. 그럼 수고와 노력이 없는 사람, 다시 한번 성경에서는 어, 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죄 없다라고 어, 인정을 받은 자가 복이 되다 그랬는데, 수고와 노력으로만 이거 구원과 칭의를 얻는다면 곤란하다 이 말이죠. 예. 만약에 대가가 학벌이어야 하고 한다면 어느 정도의 학벌이어야 하겠는가? 최고의 고졸은 되어야만 하는가? 그러면 고졸이 아닌 중졸이나 그 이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가? 그런 학력이 없는 사람들은 절대로 구원이나 혹은 칭의에서 배제될 수밖에 없을 것인데 그러면 그것이 보편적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럴 수 없죠. 결코 보편적일 수 없을 것이고 절대적으로 편의적이다. 일부만. 예, 예, 그렇죠. 곧 일부만을 위한 구원이니 절대적인 구원이라고 할 수가 없을 뿐이다. 이와 같이 학벌만이 아니라 권세도 역시 마찬가지죠. 어느 정도의 권세를 얻어야만 구원이 되고 의롭다라고 칭하게 되겠는가 이 말이죠. 최소한 동장이나 이장은 되어야 구원 혹은 칭의가 되겠는가? 그러면 똑같은 반문으로 그렇게 이장이 되지도 또 동장이 되지도 못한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무사람들은 구원될 방법이 없다라는 말인가? 그러면 그것 또한 보편적이거나 절대적이라고 할 수 없지 않겠나 이 말이죠. 예, 명예나 사회적인 헌신의 정도, 또 예술가가 되어야 한다거나 석, 혹은 석사나 혹은 박사가 되어야 한다거나 하는 등등의 이 세 가지의 이 세상에서 가지는 모든 삶에 대한 필요 조건들은 결코 호리만큼도 이 구원이나 칭의에 있어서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절대적으로 보편적인, 그래서 흑인이건 백인이건 황색인이건 가릴 것이 없이 이 보편성의 은혜 안에, 그리고 절대적인 은혜라는 것 뿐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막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음, 단지 죄인된, 어, 나중에 물론 말씀을 뭐 계속 말씀을 드렸고 또 마, 어, 언젠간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포도주는 뭡니까? 에, 에, 그 긍휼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뭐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젖은 우리들의 양식이라고 말할 수 있죠. 단지 죄인된 인간의 멸망의 형벌로부터 구원을 받고 멸망의 신분에서 의로운 자로 인정되는 길은 오직 유일하게도 아무런 대가도 또 아무런 값도 치를 필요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을 믿는 것뿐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결코 이 외에는 다른 방법 혹시 다른 길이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아, 그래서 어, 구원을 받는데 대가가 필요 없다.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가 의롭다 하시는 선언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복이 뭘까? 우리가 칭의를 얻음으로 인해서 무엇을 어떠한 은혜를 누릴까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한다? 하나님으로 더불어 뭐한다? 화평을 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골로새 일 장 이십 절 이십이 절까지 보면 그 십자가의 피로 무엇을 이루었다? 화평을 이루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쭉 넘어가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 예수님의 육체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화목케 되었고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의롭다 하시는 선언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복이 뭡니까? 화평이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가 되고 흠이 없는 자가 되고 책망할 것이 없는 정결한 자가 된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이는 하나님의 화평, 곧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게 된다. 뭐 하나님 보이지도 않는데 교제를 하나마나 뭐 그렇게 생각하면 좀 곤란하죠. 아, 이것은 마치 아들이 아빠와의 교제를 하게 됨이라는 것과 같은 말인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아주 난감한 일에 다닥쳤을 때 에, 그러한 난처하고 난감한 일을 아빠나 엄마가 계신다면 먼저 이런 문제들을 상의할 수 있을 것이고 또 훈계 아니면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여 부모가 안 계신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그 당사자는 상당히 마음의 아쉬움을 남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혼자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데 에, 해결할 그것을 조언해 줄 사람도 없다면 굉장히 곤란하겠죠. 이러한 때 부모님이 살아계심에 너무나도 든든함을 느낄 수 있을 것이고, 어, 그래서 마치 이러한 상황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듯 우리의 부모님과는 달리 하나님은 절대의 지존이다. 부모님들은 유한할 수밖에 없죠. 못해주는 것이 어, 어, 있을 수밖에 없죠. 왜? 유한한 인간이니까. 아무리 아빠고 엄마고 해도 어, 인간이니까 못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요? 그런 게 없어요. 절대 지존이다 이 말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결코 우리의 그 어떠한 난감하고 어려운 문제라 할지라도 능히 이루어질 수 있는 능력이시고 흔쾌히 들어주신 분이라는 것을 어, 하나님 스스로가 우리에게 약속으로 또 선언해 주셨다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 여기에서 지혜가 부족하고 지혜만 구하는 것이냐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지혜뿐만 아니라 모든 것입니다. 인간 삶 속에 살아가는 모든 것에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해결해 주신다. 어, 이 구절의 약속은 꼭 지혜만을 구함이, 구함으로 들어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모든 삶의 모든 문제들을 다 포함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 어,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으면 이러한 부분 부분들이 그 부분 부분의 것이 것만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생활 전체 그리고 전반적인 문제에 대한 해결 책임을 이해할 수가 있고 이것이 믿음으로 이어질 것을 어, 믿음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그리고 더 많이 읽으라고 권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지 않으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처음에 읽으면 이것이 꼭 지혜에 대한 것만을 구하게 됩니다. 아, 왜 그 말 그대로 지혜만 하나님께서 꼭 어, 지혜가 없으면 지혜를 구하라고 했구나. 지혜를 구하게 되는데 나중에 성경을 많이 읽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하나 알아가게 되면 이 꼭 이 지혜뿐만 아니라 이 지혜라고 하는 말 속에 인간의 모든 것, 예, 모든 것을 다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삶과 생활 전체 전반적인 문제에 대한 문제에 대한 그 문제를 여기 지혜로 바꿔놔도 다 마찬가지다, 이런 뜻입니다. 성경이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집이라는 말을 저 자신도 처음 신학생 시절에는 들을 수 있었지만 한국인이 한국말이니 말입니다. 들을 수는 있어요. 성경이 모든 문제 해결점이다. 근데 처음에는 그게 안 믿어지잖아요. 뭐 어, 어, 학교 다닐 때 등록금이 없으면 어, 뭐 어떻게 하라 이런 내용이 성경에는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을 많이 읽다 보면 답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어떻게 성경이 그 수많은 인간의 또 각양각색의 수없이 많은 문제들을 다 해결하는 해결집이겠는가 하는 의구심이었으나 이제 성경을 조금이나마 읽어본 느낌과 그리고 그러한 소감, 그것은 진실로 주님의 말씀에 절대로 인간 삶의 모든 전반적인 문제 해결집임을 어, 실감하게 된 것입니다. 제가 그러기도 했고 또 여러분들도 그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간절히 찾으면 반드시 만나 주실 것임을 선언하셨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연장선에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의미와 그 기쁨을 각 개인적으로 직접 만남의 느낌과 감정과 그 순간의 즐거움과 기쁨을 느껴볼 수 있기를 더욱 간절하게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어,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오 다시 삼 번까지 있는데 이제 여기까지만 합니다. 오 다시 이 번까지만 오늘 할 겁니다. 자, 오 다시 이 번. 자, 우리가 의롭다 하시는 선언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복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은 똑같은데 거기에 대한 제시된 어, 성경 구절이 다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혹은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자, 삼십, 아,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가 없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삼십삼, 사 절에 보니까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겠느냐? 의롭다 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니까 누가 정죄하겠느냐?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이시기 때문에 그는 어, 그를 위해, 그로 인해서 우리는 결코 다시는 정죄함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예? 음. 자, 자 이러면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그 앞에 나온 자들에게 대한 보답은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칭의의 권능은 그 권한은 절대적으로 결코 정죄함을 다시 받지 않는다. 죄를 다시 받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죄값을. 그러나 우리 성도는 또 다른 주님의 약속과 선언을 주의해서 이 구절의 말씀과 대비하여 정확한 하나님의 진의를 추출해야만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 한번 예수 안에서는 절처, 절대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다시 여러분에게 제시하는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사 절이, 아, 육 장 사 절로 육 절입니다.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본 자들, 구원의 은혜를 맛본 자들이 그러면서 타락한 자들도 있다. 다시 새롭게 하여 이들은 회개케 할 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어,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 현, 못 박아 현재 욕을 보였기 때문에 다시 예수의 십자가가 아, 단 한 번뿐이니까 다시 있다면 괜찮은데 다시 없기 때문에 이들은 다시 돌아올 기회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성도는 오늘 로마서 팔 장 일 절의 말씀과 히브리서 육 장 사, 육 절의 말씀에 상반된 선언을 절대로 정확한 조화를 이해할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로마서 팔 장 일 절만 붙들고 이를 해석하려고 했다가는 어처구니 없는 해석, 어리석은 해석으로 나가고 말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에 의해서 성도는 완전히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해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이단의 해석까지 나오게 되었으니 곧 이제 더 이상 예수의 십자가로 구원함을 받은 성도는 다시는 그에게 정죄됨이 없으니까 이후 모든 죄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과 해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해석을 가진 화란이, 화란은 이제 네덜란드를 우리말로 화란이라 그러죠. 네덜란드의 한 선교사가 이런 주장을 하게 되어서 그 네덜란드에서 이단으로 몰려서 쫓겨났습니다. 그가 추방되어 가지고 자기 나라에서 추방되어 가지고 한국으로 오게 되었는데 이 사람을 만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구원파죠. 구원파의 최, 권신찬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예, 예, 그 이 네덜란드 선교사를 만나게 됐죠. 어, 그래서 이 권신찬이가 원래는 저희 스승님의 교회의 전도사로 있었는데 에, 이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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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란, 네덜란드 선교사를 만나가지고 이상한 교리를 <laughs> 가지고 와서 성도들을 가리켜서 우리 스승님이 에, 그것을 확인하고 어, 이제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희 스승님의 에, 교회에서 쫓겨나가지고 이제 저 이제 아주 전적으로 이 에, 권신찬이하고 어, 네덜란드 선교사하고 둘이 짝짝꿍이 되어서 어, 만든 게 바로 오늘날 구원파입니다. 그 구원파의 에, 끝이 바로 세월호 어, 사건이죠. 예? 세월호 유병언입니다. 어, 세월호 사건의 주범인 유병언의 일가의 중심이었는데 곧 그 시작이 권신찬이라는 사람. 어, 서울 한강에 가보면 한강에 그 세모라고 하는 유람선이 있습니다. 그 세모죠. 어, 세모. 어, 권신찬이의 사위입니다. 에, 이거, 에, 이 사람을 만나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부터 이 일이 시작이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파가 이러한 어, 어떠한 것이냐면 바로 로마서 팔 장 일 절만 붙들고 있으니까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어, 은혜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은 사람은 다시 정죄함이 없다. 그러니까 아무런 죄도 이후에는 그 뭐, 어떠한 죄도 상관없다라고 말하는 그런 엉뚱한 해석이 돼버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웃에게 돈을 빌렸으나 갚지 않아도 죄가 안 된다라는 의식과 믿음으로 굳어진 자들이고 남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것은 결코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을 정도였기 때문에 그래서 어 여기 오대양 사건이 있는데 구원파의 그 어, 사건 중에 하나가 오대양 사건이 있는데 그 어디 있는지 저 밑에 대전인지 어딘지 모르겠어요. 오대양이 있었습니다. 오대양이라고 하는 회사 안에 에, 거기에 한 사, 사오십 명 정도가 어느 날 하루 갑자기 사, 어, 통, 송두리째 사라졌죠. 나중에 보니까 그 공장의 그 중, 중천장 위에, 중천장 위에죠. 그, 어, 석고보드 이렇게 해놓은 그 천장 있잖아요. 그 중천장 위에 그 한 사오십 명이 올라가 가지고, 어, 단체로 극약을 먹고 다 함께 집단 자살한 사건. 이게 구원파 사건입니다. 오대양 사건이죠. 구원파의 오대양 사건. 음, 바로 이, 에, 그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들은 어떠한 삶을 살면 거기에 집단 생활을 하면서 노동력을 착취를 당하죠. 그러면서 돈을 거의 뭐 아주 극히 조금만 받았다 그러죠, 월급을. 그래서 노동력을 착취해도 그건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을 정도였기 때문에 그러한 구원파의 흉악한 집단 자살인 오대양 사건이 발생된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은, 이처럼 성경은 자기의 나름대로 해석으로 인해서 멸망으로 빠져든 이단들이 많을 것임을 성경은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음을 유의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뭐요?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을 억지로 풀다가 이 말이에요. 억지로 자기 개인적으로 어, 개인적인 어떤 욕심대로 이렇게 해석을 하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렀다. 곧 이러한 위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독성경을 많이 읽어야만 한다는 것이 철칙입니다. 그리고 그 위험한 구절인 로마서 팔 장 이 절과 어, 히브리서 육 장 사, 육 절의 어떤 대조를 정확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구원 안에 있었던 사람이 혹시 다음에 다시 타락할 수가 있다라는 말이 히브리서 육 장 사, 육 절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일 절만 가지면 다시 정죄가 없다라고 그랬으니까, 그랬는데 히브리서 육 장 사, 육 절에 보니까 은혜를 맛본 사람이 다시 타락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죠. 다시 말하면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정죄함이 없다라는 말씀의 전제 조건을 보셨습니까? 그것이 바로 뭐예요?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함이 없다. 예수 안에서 떨어져 나간 자, 예수 밖으로 나가버린 자는 정죄함이 있다 이 말입니다. 에? 어, 로마서 팔 장 일 절은 예수 안에 있어야만 하는데 예수의 어떤 그 예수님도 어, 누구나 다 나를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뜻대로 해야 되는데 그게 예수 안에 있는 것인데 그 아버지의 뜻대로 안 하고 자기 멋대로 했다. 그래서 예수 밖으로 나갔다. 이게 바로 어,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육 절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어, 육 장 사, 육 절조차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서 결코 떠나지 말 것을 의미하며 의미하여 요구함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안점을 두어야 합니다. 즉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 안에서는 죄로부터 다시는 정죄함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육 장의 말씀에는 이러한 성경의 전제 조건을 강력하게 주지하고 있을지라도 자기 나름대로 이런저런 이유와 조건들로 인해서 예수의 복음을 쉬 떠나버렸다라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 말입니다. 비록 그가 하나님의 하늘이 하나님과 하늘의 은사와 능력과 그리고 은혜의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의 참여받아서 뭐 기적을 나타내고 능력을 나타내고 귀신을 쫓아냈던 그러한 능력을 나타냈고 또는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어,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을지라도 결코 이 은혜를 버리고 되돌아서서 십자가의 원수로 또는 대적으로 삶을 바꿨다고 한다면 다시는 그에게 십자가의 은혜는 없을 것임을 너무나도 명백하게 증거하고 있지 않는가 이 말입니다. 이걸 절대로 주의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그 자유의 의지가 바로 예수 안에 있는 것에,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조차도 사단의 죄의 거짓과 그리고 사단의 그 거짓 이적에 의해 유혹을 받을 수 있어 받을 수밖에 없음을 절대 유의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그 진정한 믿음이 예수 십자가의 대속으로부터 주어진, 그리고 그 진정한 믿음을 얻은 자라 한다면 절대로 그는 믿음 안에서 그 어떤 조건과 어려움과 난관이 다닥칠지라도 결코 무너지지도 다시는 어, 굴복하지도 않고 끝까지 주님의 말씀의 약속의 은혜 안에 자라갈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진짜 예수를 만났다고 한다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의 믿음에 대한 그 유혹이 뭡니까? 영향을 끼칠 수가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속에 진짜 생명이 있으면 이 살아있는 생명이라고 한다면 이것이 생명은 어떠한 어려움도 뚫고 일어나서 큰 나무로 자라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씨가 정확한 씨가 아니라면 정확한 씨가 아니라면 여기저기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과 상태와 믿음을 일컬어서 정죄할 수가 없다라는 믿음, 이것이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간절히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런 내용들 잘 기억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다 같이 오늘 이 시간 음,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여호와여, 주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나이다. 주의 영광 앞에서 아름답고 귀한 저들의 모습, 오늘도 여호와의 은혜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속에 정, 참으로 하나님의 그 칭의, 그리고 그 칭의로 말미암아서 내게 얻어지는, 그리고 나는 무엇을 준비할 것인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생각하는 이 시간 속에서 우리에게 더욱더 신앙에 대한 그 믿음에 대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대한 더욱더 강하고 더욱더 확고한 믿음의 뿌리가 굳건히 박힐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는 시간 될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나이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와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